다음날. 다음날. 안녕? 안녕. 혜시, 나 이발소에서 일하기로 했어. 어, 그래? 내가 고하는 애 머리 모양도 고를 수 있어. 물론 드레디어의 캡틴도 계속할 거고, 뭐 겸업이라고 할까나? 아, 그렇구나. 이쁘게 꾸며줄게. 이발소로 와. 아, 후계자가 생겼구나. 전목님, 다투고 말인데요. 에이, 동료, 잘 부탁하오, 성화. 어. 시작의 해변으로 가자. 네? 따라오도록? 포켓몬 바꿔야 되는데. 저기요. 아니. 이제 막 히스이 지방에 도착한 사람들이다. 앞으로 축복마을에서 살 예정이지. 아, 이 동네로 이사 오셨구나. 이곳 시작의 해변은 은하단이 히스이 지방에서 처음 상륙한 곳. 자네들이 새로운 생활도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이네. 뭐, 어쩌고저쩌고 무섭다고 들었는데요. 뭐 해박한 은하단이 신비한 힘을 빌려 축복마을을 발전시키고 있다고도 들었었죠? 음, 맞아, 맞아. 내 덕분이야. 맞아, 맞아. 내 덕분이야. 내가 다 해서 내가 다 잡아왔어. 잘 부탁드립니다. 전목당. 곧 내가 단장이 될 거야. 잘 기억해둬, 내 이름. 내가 곧 단장 내리고 내가 올라갈 겁니다. 그니까. 줄을 설 줄 모르네요. 조사대가 포켓몬을 조사한 덕분에 안심하고 행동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져서 이들을 받아들이게 되었네. 자네는 포켓몬을 진심으로 좋아하나? 아, 네. 그 포켓몬에게 공격당한 은하단 동포가 수없이 많은데도 좋아할 수 있는 건가? 뭐 필요한 자질일 수도 있겠구만. 어. 명심하게나 포켓몬은 무서운 생명체.
그렇기에 함께 살든 그렇지 않든 포켓몬에 대한 것은 철저히 알아둬야 한다는 것을 말이네. 아, 예. 나, 접목은 단장으로서 축복마을의 모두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때로는 과감한 조치도 취할 것이네.
구라치네. 도켈 파라섹트 헤라크로스 귀뚫토크 다 싫어하면서 입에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해라.
<laughs> 아, 나 원래 포켓몬이잖아. 진주단의 주애님이 오셨습니다. 집중하세요. 주애 왔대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주애. 그 일 때문이로군. 혜시, 조사대의 활약 덕분에 달라지고 있는 축복마을의 모습을 한번 둘러보거라. 다 보고 나면 단장실로 돌아오도록 알겠나? 네. 주애가 아, 나 여기서 텔포 안 시켜줘? 나 걸어가? 나 라이딩 포켓몬도 안 줘. 나 걸어가? 나 오랜만에 여기 다 둘러봐야 돼? 뭐가 달라졌다는 거지? 살 곳이 좀 많아졌네? 어? 그러네? 주택가가 생겼네? 도로가 생겼네? 아닌가? 원래 있었나? 뭐가 달라진 거지? 뭐가 달라졌지? 다 똑같은데요? 뭐 파냐? 아유, 안 사요. 아, 그냥 살까? 돈도 많은데 그냥 삽시다. 1,500원에 몇 갠데? 10개? 하나에 150원? 오케이. 포흐 열매라 그랬다. 하나에 150원이라 그랬다. 포흐. 하나에 300. 감사합니다. 껍질무라는 포켓몬인데요. 서식지에 따라 몸의 색이 달라진다고 하더군요. 색을 비교하면 좋은 자극이 될 것 같아요. 껍질무를 보여주세요. 흑요 들판과 군청 해안에 서식한대요. 보자. 머리 모양. 안녕. 머리 손질 500원. 넌 여기서 해? 너 후계자라며. <laughs> 주인장은 집 안에서 하고 너는 여기 밖에서 마루에서 해? 해볼까? 무슨 머리가 있지? 똥머리 있나?
자, 앉아. 어떻게 해줄까? 음, 흠, 뭔데? 삭발, 가르마. 이런 게 생겼어. 7대3 가르마. 아, 흠, 양갈래 머리. 아, 말린 머리? 다운 머리. 아, 새로 생긴 건 양갈래 머리, 가르마 머리, 7대3 가르마 머리인데요? 이렇게 하고 다닐까요? GT는 이래. 그리고 분홍색이 생겼어. 음,
와, 분홍색 양갈래 내가 와우할 때 언데드 사제한테 해놨던 건데.
언데드 사자한테 왜 그런 걸 해줘? 아무것도 안 바꾸는데 일단 500원 내고 머리 자른다. 뭐, 2cm 정도 다듬었나? 한 2cm 정도 다듬은 것 같은데? 아, 실수로 가면 빼버렸다. 음. 자, 그러면 럭시오를 빼고 피카츄를 넣을까요? 피카츄. 포켓몬 나와 있는 거, 피카츄 키우면 되지. 이렇게 하고, 그리고, 물 포켓몬. 물 포켓몬. 아, 파트너 끝까지 데려갈까? 싫은데. 안농이다. 여러분, 안농 한번 꺼내서 볼까요? 우리 안농 꺼내보자. <laughs> 귀여운데? 안녕. <laughs> 약간 음표처럼 생겼다. 귀엽네.
풀 포켓몬, 전기 포켓몬, 물 포켓몬, 벌레 포켓몬. 아이쿠. 따. 건물을 짓네? 맞아. 여기도 건물 원래 몇 개 없었는데 되게 휑했는데 집을 만든 거야, 이쪽에. 짜라란. 이건 뭐야? 뭐세요? 사탕 사지 않을래? 누구세요? 경험치가 오르는 경험 사탕을 살 수 있습니다. 개 비싼데? 1,600원, 6,000원? 한 마리의 경험치가 조금 올라감. 한 마리의 경험치가 올라감. 장난하나. 수납술 하나 배우고. 자, 가서 얘기합시다, 대장님이랑. 날 또 어디로 보내려는 속셈인지. 이번엔 뭐가 폭주했는데. 이 정도면 제가 대장 아니에요? 행동대장이나 조사대장. 가자. 홍련 습지에서 포켓몬을 조사하느라 수고했다. 예. 자네에게는 다음 에리어 군청 해안의 조사를 맡기겠네. 와, 이제 바닷가로 가나봐. <laughs> 미리 말해두자면 군청 해안에는 왕이 없다. 에? 혜시, 내가 설명할게요. 주혜야 안녕? 사실 수년 전에는 왕이 있었어. 그런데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고 말았지. 그런데 그 왕이 있던 장소에서 정체불명의 그림자를 발견했다는 보고가 들어온 것이야. 게다가 불품는 섬에서 재료를 모으던 경비대와 제조대의 대원이 유령에게 공격을 받았다는 보고도 있었다. 유령?
왕의 터를 어지럽히는 녀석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순 없어. 그렇지만 군청 해안에 있는 캡틴에게 사정이 있어서 말이야. 감사합니다. 나머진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자네에게 조사를 명하겠다. 왕이 없는 섬. 나는 해안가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경치를 보면 너도 마음에 들 거야. 해안가 국룰 복장 알지, 주혜야? 기대할게. 내게 이상한 부탁을 하게 돼서 미안하게 됐어. 뭐, 어쩌고저쩌고. 저도 잘 알고 있어요. 네. 다음에 조사해야 할 area는 군청 해안이다. 홍련 습지보다 한참 멀리 떨어져 있어서 긴 원정이 될 거야. 너의 랭크라면 군청 해안을 조사해도 되겠군. 명령을 내리겠다. 불 뿜는 섬을 조사하도록. 다 나한테만 시키는 거야. 조금 자기가 가면 안 됐나? 제가 대장보다 세다고요? 당연하죠. 자, 도구 좀 넣어놓고. 온 김에 농사 친구 좀 보고. 어우, 느려. 아, 여기 왜 이렇게 복잡해졌어. 야, 규토리 얼마나 나왔어? 아, 규토리래. 약초 얼마나 나왔어? 전부 수확했어. 자, 벌레 회피풀. 아니, 난 약초. 12개. 기력의 봉오리를 4개. 피피풀을 4개. 어? 채소는 뭐야? <laughs> 채소도 있고 버섯도 있는데 약초는 그냥 종합적으로 아무거나 나오는 건가 봐. 1,000원인데 말이지. 네, 약초. 이쪽은 퀘스트가? 물을 주고 싶은데 물 타입 기술을 배운 포켓몬이 있다면 빌려줘. 아, 그냥 줄게. 파덕이 줄까요? 아니면은 브이젤 줄까요? 파덕이 줄까? 브이젤 줄까? 비버똥도 있긴 한데. 파덕이 줄까?
고라파덕. 자, 밭을 넓힐 수 있게 됐어. 왜 그림은 안 나오는 거냐고. 와, 밭에 물이 흙 뿌려진다. 이 기세로 밭을 늘리겠어. <laughs> 다 됐어. 오, 봐, 너희 덕에 좋은 작물이 자랄 것 같아. 아, 늘리고. 그래. 그냥 가져. 그냥 가져. 우와, 이게 내가 방금 약초 심어달라 그래서 지금 이게 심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게 기력의 봉오리일 테고 배추처럼 보이지만. <laughs> 이게 기력의 봉오리겠죠? 배추처럼 보이지만? 이게 옥수수처럼 보이지만 싱싱이삭이겠죠? 아마도? 그리고 이거는 그 콩이겠죠? 어떤 콩이 있었는데? 깜찍콩인가? 그렇겠죠? 통통콩. 자, 그러면 해안가로 갑시다. 712 진화 조건이 태양의 돌이라고요? 712도 그렇대. 어떡하냐, <laughs> 비엔나 소시지 발로 좀 살아야겠다. 언젠간 얻어줄게. 뭐 이런 애가 안 파나? 돌은 누가 파는 거야? 혜시! 요새요? 너 뭐더라? 아, 단지 어디에 사는 포켓몬 조사할 거야? 불 뿜는 섬. 라나씨가 고민이 많겠어. 돌볼 왕이 없는 캡틴이라니. 뭐, 진주단에서도 라나씨의 험담을 하는 녀석들이 있을 정도라니깐. 어이쿠, 너하고는 관계없는 이야기지. 그걸 그럼 왜 해? 미안, 미안. 대신 좋은 걸 가르쳐줄게. 포켓몬 중에는 돌의 영향을 받기 쉬운 종이 있어. 돌에 의해 진화하는 포켓몬도 있을 정도야. 예를 들면 사마자르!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혜시, 네가 조사대원으로서 포켓몬을 조사하자고 한다면 히스이 지방에서 발견되는 돌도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는 거야. 뭐 돌에 신의 힘이 있다는 전설도 있다니까. 그놈의 전설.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라고. 어? 나름 귀중한 돌을 줄 테니까 받아줘. 뭔데? 노력의 돌.
두 개를 손에 넣었다. 포켓몬의 노력 레벨을 올리는 신비한 돌. 노력 레벨이 6부터 8인 포켓몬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력의 자갈을 3개 넣었다. 참고로 돌이 필요하면 은행상회에서 팔 때도 있으니까 확인해봐. 그래, 고마워. 자, 그러면 군청 해안. 왜 놀라? 뭔데? 나도 보여줘. <gasps> 그래픽이, 군청 해안. 군청 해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드넓은 바다와 하늘이 있고요. 물타입 포켓몬? 어떤 포켓몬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니면 비행타입? 포켓몬 조사도 기대하고 있습니다만 부디 조심해서 임무에 임해주세요. 질문하실 건 없나요? 섬에 대해. 바다 저편에 보이는 화산이 바로 불품는 섬입니다. 섬에 가려면 금강단의 캡틴 억새님께 부탁하면 될 거예요. 이름이 억새야? 주애가 나를 기다리고 있어, 앞에서. 주애야. 비키니가 아니네. <clears throat> 오! 피리는 정말 좋은 것 같아. 끝없이 퍼져나가는 느낌이거든. 어? 그래, 지금의 나라면 너와 진심으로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왜요? 나의 약한 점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 부탁할게. 네? 왜요? 좋아요. 시공의 균열, 그 너머에 펼쳐진 공간을 본 너에게 한 수 배우겠어. 글레이시아 오랜만이네? 아니, 우리 삐뽀가 원래... 잠깐, 뭐야. 너 두 마리 소환했니?
자, 일단 글레시아 바위 깨기. 아니, 너 두 마리 소환, 너 이브이 좋아하는구나. 너 뭐야? <laughs> 정강석가. 여기서 봐야겠다. 냉동빔? 어. <laughs> 어허. 이것들이. 일단 글레시아 깨고? 이브이 이제 어떡할 거지? 그래. 넌 이거 맞아. 베어가르기! 이브이를 쓰러뜨렸다. 주애여서 조금 봐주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저렇게 귀여운 이브이를 때리다니 너무하네.
휴, 후련하다. 뭐가? 세상은 넓고 난 아직 작구나. 키가? <laughs> 고마워. 너의 포켓몬을 건강하게 해줄게. 주의 신발. 이거 디자인이 포켓몬 볼인데요? 뒤에 버튼도 있는데? 좋아, 너에게라면 내 진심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전목씨는 나처럼 한 집단의 수장이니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아서 말이야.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나 많은 짐을 짊어지게 되었는지, 난 정말 모르겠어. 해안에 있는 캡틴은 라나라고 해. 다만 돌보고 있는 왕이 없고 왕의 후계자를 훈련시키고 있지도 않아. 그래서 걸맞지 않는 것 같다고 의문을 품는 사람이 있을 정도야. 그렇지만 누가 뭐라 해도 내겐 너무나 소중한 사람... 남자야? 두령의 자리를 놓고 서로 경쟁하며 많이 배우기도 했거든. 그래서 내가 부탁하고 싶은 건 그녀가 데리고 있는 왕의 후계자를 네가 단련시켜줬으면 좋겠어. 또 내가 해야 돼? 또 나야? 너 정도 실력이면 왕의 후계자를 자립하게 만들 수 있을 거야. 그러면 그녀를 캡틴으로 인정하지 않을까? 아니, 그냥 내가 캡틴 할게. 폭주하는 사마자르를 원래대로 되돌려 진주단을 구해준 너라면 해낼 수 있을 거야. 라나는 여기서 내려간 다음 왼쪽에 있는 언덕을 오르면 있을 거야. 또 심부름이야? 유미다!
헐, 님들 유미가 있어. 유미, 유미. 어? 꽤나 눈치가 빠른데요? 지금! 유미, 넌 내 거야! 나옹마! 아, 이름이 나옹마구나. <laughs> 항상 유미라고 불렀거든요. 나옹마, 넌 내 거! 핫! 저건 뭐예요? 저기 올챙이같이 생긴 저 아이? 와, 쟤는 뭐야? 저거 처음 봐요. 이 포켓몬 처음 봐. 헐. 와, 뭐야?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보거, 아, <laughs> 뭐야? 얼굴이 아니, 바보야. 대걸레요. <laughs> 너무 귀여워. 어쩌면 좋아. 어머, 어머, 어머. 얼굴을 보자. 이거 봐, 얼마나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대골레요. <laughs> 너무 귀여워. 와, 저 이거 처음 봐요. 무거운 사이즈 잡았다네? 아. <clears throat> 이건 뭐야? 팡팡 마리모. 오. 아, 근데 성공도 안 해. 안녕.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여워? 한번 잡아볼까? 아, 근데 도감이 또 죽여서 뭐가 나오는, 어? 스카노다! 엄마 깜짝아. 놀랐잖아. 어, 스카노 잔다. 이 자는데요? 와, 잠깐만. 쟤는 좀, 무서운데? 어, 덩쿠리. 어, 얘도 잔다. 어, 쇼부다. 스콜피? 바람 일으키기. 칼춤을 춰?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내 앞에서 춤을 춘 죄. 넌 목장행이다. 호이. 나이스. 저거 나방 처음 보는데? 볼이 아니었네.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수세미. 목숨 빼앗기! 보여줘, 꼬꼬! 약초가 되었네. 와, 쟨 뭐야? 징그러워. 나비인가? 나비 아닌 것 같은데? 남의 일. 저게 뭐야? 저 이거 처음 봐요. 요! 자, 조심조심. 걸리지 않게. 날개 뒤로.